<laughs> 자, 이게 왜 써있지? 내가 쓸 걸 알았나? 자, S클래스야. 그래서 월금반이야. 그래서 일단 수능 완성 오늘 볼 건데 오늘은 4회 볼 거야. 알았지? 오늘 4회 볼 거니까 그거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그래서 차근차근 얘기를 해줄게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월요일은 독해 수업이야. 월요일은 독해 수업이고 독해랑 모의고사 수업이 좀 달라. 그래서 오늘 본 거를 다음 주 금요일 날 선생님이 해설 강의를 해줄 거고, 일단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독해 연습을 가져와야 돼. 알았지? 근데 독해 연습 니네 시험 범위 들어갔었잖아. 그치? 그 시험 범위 안 들어갔던 거 싹 끝내야 되잖아. 그래서 걔네들 들어갈 거니까 독해 시간에는 독해 연습을 진행할 거야. 자, 그 다음에 얘는 6시부터 저녁 9시까지. 알았지? 6시부터 8시까지 수업하고 그 다음에 단어 테스트 보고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9시지만 거의 한 8시 반 그 정도에 끝난다고 생각하면 돼. 알았지? 자, 그 다음에 금요일날. 금요일날은 모의고사. 금요일은 모의고사. 일단 모의고사는 계속 매주 금요일날 풀 거고, 그거를 일주일 동안 싹 다 분석하면 다음 주 금요일날 이제 해설하고 이런 식. 알았지? 그래서 오늘 본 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할 거고, 얘는 <clears throat> 6시부터 한 9시 반까지 진행할 거야. 왜냐면 여기서 모의고사 다음 주에 6시부터 8시까지 <coughs> 잠깐만. <coughs> 뭐지? <coughs> 야, 여기 앞에 코로나 확진자 나왔다면서.
어디요?
여기 드림 소아과? 여기가 엄청 유명한 그 소아과래. 근데 그 드림 소아과에서 환자가 확진자가 나왔는데 그 환자를 진료한 의사는 아직까지는 음성이라고 하더라고. 근데 여기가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 어린 애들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. 근데 우리는 실제로 고등인데 그 어린애를 동생으로 두고 있는 애도 좀 위험할 수 있다, 막 이런 얘기까지는 하는데, 어찌됐든 여기 근처에서 지금 확진자 한 명 나왔어. 그래서 여기 맞은편에서. 그래서 아, 갑자기 내가 기침하고서 <laughs> 그런 얘기하니까, 아, 잠깐만, 나 마스크, 선생님 흐름이 끊기니까 일단 마스크 없이 하지만 선생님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선생님은 아, 몰라. <laughs> 자, 아무튼 모의고사 이렇게 진행을 할 거야. 됐어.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. 자, 두 번째, 우리는 강의실은 항상 여기야. 알겠지? 항상 여기고, 그 다음에 단어 테스트는 오늘 이따가 모의고사 끝나고 선생님 이거 하나 외워오라 그랬지? 그치? 이거 외웠니? 이거 가져왔어? EBS 보카 1800? 네, 이거 외우라고 했지? 이거? 오늘 몇 가지 외우라고 했지? 2까지, 그치? 얘가 실제로 포켓 단어장에 애들 보니까 거의 진짜 빨리빨리 외우더라고. 그러니까 거의 뭐랄까 애들이 단어도 많이 알게 됐고 포켓 단어장 하면서 애들이 단어량이 생각보다 많이 조금 차 있다는 게 조금 느껴지는 게 되게 빨리빨리씩 외우더라고. 그래서 애들이 지금 니네가 월금이니까 셋, 셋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근데 지금 잠깐만. 그게 한 60인가? 그 몇 가지 있어, 데이가? 지금 <laughs> 우리 지금 수능 며칠 남았어?
118.
118? 지금 약간 숫자가 좋네. 118. 지금 이거 몇 회야?
60까지.
60. 그치? 60까지 있지. 그러면은 118일. 이니까 거의 한 두 개씩. 두 개씩 하잖아? 하루에 두 개씩을 하면은 수능 날 조금 전에 끝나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면 하루에 두 개씩이니까 일주일에 14강을 외워야 된다는 얘기거든? 그렇잖아? 그러면 셋 셋을 하면 안 되겠네? 일주일에 14강, 7, 7. 맞아? 왜 이렇게 적지? 왜, 아니, 왜 이렇게, 뭐, 맞지? 118일 남았는데 이걸 60으로 나누면 2잖아. 그러면 하루에 두 개씩이잖아. 일단 선생님이 생각했을 땐 한 번밖에 못 돌려. 한 번밖에 못 돌리면 어떻게 하면 되냐? 일단 단어장, 포켓용 단어장에다 다 쓰면 돼. 알았지? 그래서 일단 1강 외우면 생각보다 좀 쉽다는 거 좀 느껴지지 않나? 그치? 생각보다 쉬워. 그래서 조금 추려낼 수 있는 단어들이 좀 있거든? 그래서 그 추려내야 될 단어들만 모르는 것만 포켓 단어장에 해가지고 포켓 단어장을 계속 하면서 그냥 지나간 거는 포켓 단어장에 모르는 거 넣고 그냥 다시 안 돌아오게. 그냥 뭐 아니면은 그냥 니네가 책을 갖다가 앞에 거 좀 보면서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. 알았지? 그런데 지금 하루에 두 개씩 해도 두 개씩 하면 120이니까 하루 그 전날 <laughs> 전날 끝나. 하루에 두 개씩 하면. 그래서 일단 오늘이 1, 2까지 외웠는데 1, 2까지 별로 안 걸렸지? 그치? 얼마 안 걸리지? 자, <laughs> 그러면 일단 다음 주 월요일까지, 오늘 금요일이잖아? 다음 주 월요일까지 9까지 외우자. 3부터 9.
네.
할 수 있지? 그냥 딱 보고 그냥 몇 번 보면 될 거야.
근데 시험을요, 저 책으로 봐야 아니면 저게 포켓
저 책으로 봐. 이 책으로 선생님이 임의로 물어봐. 조교가 아마 임의로 물어볼 거야. 이 책에서 임의로 몇 개, 이렇게 식으로. 알겠지? 그래서 얘는 3부터 9까지 외워오는 거. 오케이? <laughs> 조금 많긴 많은데 하나당 한 30개씩 있을 거야. 30개씩 있는데 한 6개니까 7개. 7개. 하나는 7개니까 210개씩.
화목 애들은 몇 개씩 해요?
어?
화목.
화목 애들은 좀 얘를 빨리 시작했어. 얘가. 그래서 빨리 시작했어가지고 얘네가 지금 2, 4 하면은 한 번 반 돌릴 수 있어가지고 얘네는 지금 한 10몇 가지 갔어. 한 20까지 갔어. 지금 20까지. 따라잡아 <laughs> 잖아. 일단 한번 해보고 너무 빡세다 하면 그때 좀 개인적으로 <laughs> 줄이도록 해보자. 일단 한번 해봐. 알았지? 일단 기준은 7개야. <laughs> 기준은. 오케이? 자, 오케이. 그 다음에 포켓 단어장. 포켓 단어 시험 볼 거야. 그래서 일단 니네들이 딱 오면은 6시에 단어 테스트 A 얘를 쫙 볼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포켓 단어장은 수업이 다 끝난 다음에 볼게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듣기 해야 되거든. 듣기, 연계 듣기가 EBS 수능 영어 듣기가 있고, 그 다음에 수능 완성 뒤에 보면은 지금 우리가 볼 실전 모의고사 있잖아. 그 두 개가 연계가 돼. 그러니까 1번부터 15번까지가 연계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거의 미치지 않는 이상은 맞고 올 텐데 웬만하면은. 근데 내가 듣기가 좀 약하다 하면은 해야 돼. 근데 지금 아무튼 그래서 얘 지금 어디까지 했는지 보고 일단 좀 계속 좀 돌리는 게 좋을 거야.
아마. 다 들었어도 그냥 뭐 mp3 끄고 다니면서 그냥 조금씩 돌아다니면서 듣던지 약간 이런 식으로, 그런 식으로 좀 계속 이제 수능 때까지 좀 들어야 된다. 자, 그래서 얘 듣기를 거의 한 수능 완성은 지금 하니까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뒤에 보면 스크립트랑 그리고 인터넷에 가보면은 수능 완성 듣기 다 파일 있거든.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 오늘 보는데 그 실전 모의고사 틀린 거랑 아니면 맞은 거에서도 좀 모르겠는 거, 그런 것들은 다시 좀 듣고 좀 한번 스크립트나 이런 것 좀 봐봐. 알았지? 그래서 얘는 오늘 보는 4회에 그 4회의 듣기를 해오고, 만약에 EBS 수능 영어 듣기를 안 했으면은 2강 정도씩 하면 돼. 알겠지? 2강 정도. 오케이? 자, 됐어. 오케이. 자, 나머지는 딱히 없고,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제 수능 완성은 전부 다 인강이야. 그래서 인강이라서 미리 지금 거의 다 찍어놨거든. 거의 다 찍어서 지금 거의 막바지야. 지금 앞에 부분은 15강이고 지금 실전 모의고사 한 4회니까 거의 끝났지. 그치? 그거 다 찍어놨으니까 선생님이 이 검사는 오늘부터니까 이 다음 주 금요일 날 할게. 다음 주 금요일까지 경로가 어떻게 되냐면, 경로가 일단 유튜브에다가 L2B High-Class 라고 딱 치면은 선생님 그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. 거기 이제 재생 목록 가면은 재생 목록에 수능 완성이 있어. 거기 수능 완성에 가면은 맨 위에부터 선생님이 1주차, 2주차 뭐 이런 식으로 써놨을 거야. 그러니까 다음 주는 1주차야. 그래서 1주차에 해당되는 거를 미리 풀고 그 다음에 해설 강의 들어오면 끝나는 거야. 됐지? 오케이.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자, 됐어. 그 다음 요거까지 됐고, 나머지는 다 된 것 같은데? 오케이. 자, 혹시 뭐 궁금한 거?
지금 듣기는 월요일마다 검사해요.
아, 듣기 검사는 금요일날 말고 얘는 월요일날 검사할게. 금요일날 검사할 게 좀 많으니까. 알겠지? 어법도 해야 되고, 얘는 매주 월요일마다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. 됐어? 오케이? 자, 파이팅 하자. 이제 또 새로운 시작이어가지고. 근데 그 선생님이 그 지금 내일부터 자소서 특강 하거든? 근데 자소서 안 써? 자소서 안 써?
아, 고민 중이에요.
쓸지 안 쓸지? 아, 다현이는? 어? 그러니까 고민 중이라는 거는 학종을 넣을지 안 넣을지 고민한다는 거지. 아, 넣는 게 나을 텐데. 근데 6개 그러면 뭘로 해, 다? <laughs> 그 이따가 좀 상담 좀 해보자, 끝나고. 어? 알겠지? 아, 그래서 만약에 진짜 갑자기 자소서 써야 된다고 하면은 좀 완전 멘붕이잖아. 실질적으로 진짜 좀 뭐랄까, 니네가 그냥 단적인 예를 가르쳐 줄게. 1분 자수, 그냥 니네가 만약에 자소서를 갑자기 써야 돼. 아, 나는 그냥 1분, 그냥 6개 중에, 아, 나는 3개는 그냥 학종을 쓸 거야. 그냥 뭐 버리든 안 버리든 6개는 채워야 되니까, 아, 그냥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해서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단 말이야. 그래서 자소서를 써야 돼. 근데 자소서 딱 보았어. 그러면 자소서가 1번이잖아. 근데 자소서 지금 뭐 자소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, 지금. 근데 자소서 1번이 뭐냐면 학업에 기울인 노력이거든. 학업에 기울인 노력과 그에 따른 어떤 깨달음과 느낀 점이야. 그러면 니네들은 딱 그거 보면은 뭐가 떠올라? 뭐 떠올라? 그냥 아, 내신 때 내가 공부했던 거를 해야 되나? 그치? 뭐 아니면 뭐 내가 상승 곡선을 그린 거를 써야 되나? 내 복습하고 예습 이런 걸 써야 되나? 약간 이런 거를 떠올릴 거라고. 근데 그런 거를 쓰면 거의 광탈 수준이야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소서에도 전형화 돼가지고 알려줘야 될 것들이 있어. 근데 그걸 모르고 쓰게 되면 완전히 개판인 글이 나와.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을 했을 때 빨리 결정을 하고, 선생님도 자소서 특강에 대해서 자신이 있고, 선생님도 많은 것들을 가르쳐줄 자신이 있고, 이미 준비도 다 돼 있으니까 그냥 빨리 결정을 하는 게 선생님이 좋을 것 같아. 알겠지? 그래서 6개 중에 만약에 내가 2개나 3개나 어떻게든 쓰겠다. 뭐 적성은 어차피 6개 안 들어가는 건데 뭐 교과 좀 쓰고 그 다음에 아무튼 교과 좀 쓰고 학종 좀 쓰고 하겠다 한다면 그냥 그거를 잘 따져봐야 돼, 얘들아. 그러니까 내가 교과랑 학종은 붙으면 끝나는 거잖아. 얘 붙으면 끝이야. 붙은 학교를 가야 돼가지고, 만약에 얘의 지금 이거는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내신의 바운더리지. 그치? 그 내신의 바운더리에서 갈 수 있는 학교들이 있단 말이야. 그 내신의 바운더리 어느 학교 갈 수 있는지 알아? 그 내신 바운더리 안에서?
그 잘 몰라? 그러니까 이거를 잠깐만. 너네 입시에 대해서 잘 모르지? <laughs> 한 118일 남았는데 그 내신 바운더리가 뭐 3등급이다, 뭐 4등급이다, 뭐 5등급이다 하면은 몇 등급까지의 그 내신 커트 점수 안에서 들어갈 수 있는 대학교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게 있는데, 아, 선생님 컴퓨터에 아마 컴퓨터가 날라가가지고 이거 옛날에 모아놓은 게 있는데 이거 없을 텐데, 그게 있어. 그 내신의 바운더리에서 들어갈 수 있는 학교. 아마 학교 선생님들 상담하면서 좀 가르쳐 주지 않았어? 지금 내신이면 이 학교 정도 돼. 했던 거 했었지?
아직 상담을 시작 안 했어요.
상담 안 했어? 아, 그게 있어야 수능이랑 적성은 괜찮아. 적성은 이거에 전혀 영향이 없으니까 이거 그냥 보면 되잖아. 날짜만 안 겹치면 되니까. 얘는 별개로 두고. 근데 적성만 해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. 수능을 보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까우니까. 이게 지금 실질적으로 학종은 거의 지방 캠퍼스 같은 경우는 거의 최저가 거의 없어 버려가지고. 그래서 일단 괜찮게 해가지고 자수서 내면은 내가 수능 성적보단 좀 갈 수 있는 대학이 좀 어느 정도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수능 지금 니네들의 평균 등급이 있겠지. 평균. 그러니까 영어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진짜 최소 3등급은 맞지 않을까 싶어. 진짜 못 보면 3등급. 3등급. 물론 좀 봐야겠지만 아마 3등급은 맞을 거고, 그리고 연계교재 잘 해가지고 연계교재 잘 대비해가지고 들어가면 2등급까지도 충분하단 말이야. 그래서 2등급 아니면 3등급이야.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. 근데 이제 국어의 당연도, 국어가 뭐 계속 평균이 높게 받을 때도 있고 낮게 받을 때도 있는데 그거에 거의 평균이거든. 거의. 그렇게 되면은 한 만약에 국어가 항상 평균이 4야. 수학은 3이야. 뭐 영어는 3 또는 2야. 그 다음에 다른 탐구가 뭐 3, 3 하면은 이게 지금 몇이야? 7, 9, 12, 12, 16. 16이니까 5로 나누면 3.2잖아. 3.2등급이면 지방내 그래도 낮은 과라면은 경기대나 이런 데도 갈 수 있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니네가 평균적으로 나올 수 있는, 그리고 거기보다 조금 더 중간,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낮게 해가지고 얘 평균 정도를 한 다음에 얘에서 갈 수 있는 학교랑 얘에서 갈 수 있는 학교랑 그걸 비교하는 거야. 알았지? 그걸 비교해가지고 만약에 나는 수능에 어느 정도의 강점이 있다. 막 수능이 막 5등급 나올 때도 있고 막 얘네가 지금 막 5, 7, 막 6등급 막 이래. 그럼 이거 버려야 돼. 알겠지? 지금 118일 동안 얘를 지금 하기가 쉽지가 않아.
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생각했을 땐 얘를 한번 비교를 해봐서 얘가 만약에 얘가 좀 자신 있다. 그러면 얘는 무조건 적정. 그러니까 적정이나 상향으로 넣는 거고, 얘가 좀 그래도 자신 있으면. 알겠지? 그럼 만약에 3.2등급이야. 3.2등급에서 갈 수 있는 대학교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걔의 적정이나 상향으로 넣는 거고, 아니면은 만약에 내가 수능에 자신이 없다. 그러면은 얘는 하향까지도 다 넣어야 돼. 알았지? 왜? 이건 붙으면 끝나는 거니까. 알았지? 그걸 계산을 해야 돼. 그거를. 알겠습니까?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그래서 내가 지금 빨리 학종을 하긴 해야 된다. 그렇다면은 빨리 하는 게 좋을 거야. 원래 기말고사 끝나고 원래 바로 시작하거든, 자소서는. 알겠지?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이따가 좀 개인적으로 자세하게 얘기하는데 선생님 8시부터 수업이 있어가지고 일단 빨리 이거 모의고사 진행하고 이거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얘기할 사람들 좀 얘기하고. 알겠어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일단 4회 한번 보자.